짜잔! 집으로 찾아오는 감동, 끌레도르 구독 서비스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끌레도르 구독 서비스는 이렇게 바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오, 이 순금한 돈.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? 순금한 돈? 아니, 제가 구십구 번째 주문자 들어왔을 때 전화 달라고 했는데 전화를 안 주시더라고요. 너무 서운해. 아, 왜 안 주신 거예요, 진짜. 아니, 그리고 무엇보다 사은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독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이 월 일만 원대 정말 많은 사은품이 오니까 매달 새롭게 구성되는 아이스크림과 함께 찾아오는 사은품을 기다리는 재미가 완전 쏠쏠할 것 같아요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안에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. 오, 우와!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. 아니, 너무 센스 있고 꼼꼼한 게 감동 카드까지 들어있어요. 첫 번째 선물 상자에는 초코로 가득 채웠다고 쓰여져 있네요. 오, 진짜 글대로 거의 다 초코 제품으로 이렇게 다 들어있는데, 저는 어릴 때부터 꿈이 냉동실에다가 이렇게 아이스크림 쌓아놓고 먹는 게 저의 드림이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구독 서비스 하게 돼서 저의 꿈을 이룰 수 있게 됐어요. 어, 엄청 맛있겠다. 이것도 냉동실에 다 넣어놔야지. 짠! 와, 이번 달 사은품은 바로 이 끌레디백인데요. 너무 예쁘죠? 색깔도 너무 예쁘고 사이즈도 넉넉하고, 제가 예전에 이거랑 비슷한 거 사은품 받는다고 아침부터 엄청 기다렸다가 결국엔 못 받았던 기억이 있거든요. 이 끌레도르는 구독만 하면은 이렇게 예쁜 끌레디백이 옵니다. 대박이죠? 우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안에 사이즈를 보여줄게요. 완전 넉넉해요. 어디 뭐 피크닉 가거나 여행 갈 때 이거 들고 가면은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그런 끌레디백인데요. 아, 이거 나의 끌레디백입니다, 여러분. 음. 여러분, 아까 순금한 돈 얘기 드렸었죠? 그게 바로 이건데요. 엄청 고급스럽게 각인이 되어 있고 안에는 짜자잔 이렇게 순금한 돈이 들어있어요. 오. 이 순금한 돈은 백 번째, 이백 번째 주문자에게 드리고 있다고 하는데요. 그 주인공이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구독자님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지금 바로 정기구독 클릭 클릭하세요. 음.
지금까지 이 끌레딕백부터 황금 열쇠까지 언박싱을 해봤는데요. 오픈 이벤트로 여러분 가입만 해도 이렇게 마스크 스트랩을 드린다고 합니다. 매달 다양한 아이스크림을 집으로 직접 받고 다양한 또 사은품들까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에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 매달 집으로 찾아오는 감동, 끌레도르.